맥밀란 사이즈? 우와.
일단 앞에 있는 갈고리 부수 생각한다.
나도.
온대요. 아야, 어디 올라간다.
벌써요? 나도.
나 못 봤다. 계단 올라간 로리만 봤다. 중구다, 중구.
에헤. 부산하지롱.
빠른 갈고리 제거.
오우씨, 중근에 못 봤다. 뛰어다녔으면 들켰다.
칼 좀 준다.
됐다. 중구로부터 무사히 빠져나온 중. 오케이, 누가 파괴공작한 소리 들렸어.
이거 한 개만 더 하면 좀 안전하다, 이제.
어이구. 누가 칼춤 추는 애한테 설쳤네. 됐나? 이제 안전한 것 같다. 이제 발전이 되네.
나도 이제 안전하니까 발전기 돌려요. 주변에 있는 세 개를 없앴어.
아이고, 저기 없네.
바칠 오는 거 아니야? 모른다, 나 모른다. 지금 발전기 돌리고 있는데 모른다.
일단 파면,
발전기 돌리고 있는데 모른다. 바칠인가 보다. 바비큐 칠리로 바로 그 딴 사람 찾아왔네.
내가 들켰네.
나 이쪽 출입 문 쪽으로 이렇게 오는 아닌데. 나 어디냐?
아야.
아야. 그럼 이 사람 살려야지. 뭐 어쩌겠냐.
괜찮아. 어제 나 근처 갈고리 다 부쉈어.
잘 버텨라 그러면. 내 힐 해줄게.
어이구, 어이구, 나 걸 데가 없는데 어떡하지? 죄송합니다만 걸 데가 없는데. 여기 있었네?
<laughs> 야 임마!
여기 왜 있어? 아, 요 안에 한 개가 있었네.
비켜라. 파용적 해야 된다.
얘 없어졌다.
바로 이쪽으로 오나 보네.
누구 쪽 안 갔다.
이쪽으로 안 갔다고? 이쪽이 3명 다 있는데?
다시 온다.
아, 캠핑 각이야?
살짝 캠핑? 얘 공장 안에 2층으로 들어갔다. 얘 2층에서 존버한다.
기만인가? 뭐지? 얘들아, 그래.
아닌데?
얘들아, 발전기 돌려라.
기만은 아닌 것 같다. 심장 소리 계속 들린다.
얘들아, 발전기 돌려라. <laughs> 준우의 희생으로 이 발전기 돌릴게요.
아, 얘 존버다. 얘 존버다. 얘 2층 존버다. 내 구하러 오지 마라. 얘 다시. 아, 캠핑. 그 캠핑 유의가 있나?
야, 오지마.
가는데? <laughs>
야, 오지마. 오지마. 아, 저 병신.
그럼 내가 간다. 아, 쉣.
아유, 저 병신, 뭐해.
일단 너 살려야지. 오는 것 같은데, 근데? 아닌가, 이쪽 아닌가? 2층으로 도망가지, 2층으로. 2층으로 도망가야 돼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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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, 얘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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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야, 이쪽으로 나와, 이쪽으로. 저기 춤출 것 같은데? 너 왜 글로 와? Oh, shit! Oh, shit!
난 빠져나왔다.
나 나왔다, 일단. 오!
오, 저기.
아, 내려오면서 춤췄어.
아이고.
내려오면서 춤춘다. 좆됐다, 이제 우리.
광석이 저기 걸리겠다.
한 명 더 걸렸다. 아, 갈고리 다 생겼어, 미친. 와, 나 누워있는데 그냥 지키고 있네.
어, 지키고 있는 거 나 보인다. 광석이 공장 안으로 들어와 볼래?
갈까?
어.
아, 얘 지금 눈치 게임 하고 있다.
내가,
한 대 맞았다.
아이고.
저 사람 죽겠는데?
내가 공장 2층에 있거든?
아, 미친. 2층까지 못 가겠는데, 느낌. 노래 계속 나오는데요?
나 노래는 계속 나와.
노래 점점 커지는데요?
아닌데? 너무 줄어드네.
나 노래 버그인가, 그러면?
숙이면서 내려가. 아이고, 한 명 가져가.
노래 점점 커지는데요?
오!
오! <laughs> 형님?
형, 왜 나한테 와? 아, 형 왜 나한테 와? 이 형 온 줄 몰랐다.
나 찾으러 올걸? 나 찾으러 올걸, 이제?
아, 얘 캐비어 뒤진다. 네, 끌어안고. 아저씨, 그러지 마세요.
나가 얘 돌려야겠다. 돌리고 개구멍 각 봐야겠다. 미안한데.
뭐야, 얘 지하실 간다고?
가지냐?
아, 안 돼.
한자가 어딘지 모르겠었는데.
또 죽어.
쟤 나 못 찾는 것 같은데, 아직.
못 찾은 것 같아. 그거만 돌리면 개구 나오지.
응, 개구 소환이 된다.
어차피 니만 나와서 이제 열린다.
온대?
오! 얘 여기로 올 거야.
이렇게.
이걸 쨘다고?
아니야, 못 잴 것 같아, 이거. 환자야.
아, 이거 약간, 환자 없니? 환자님? 없어요? 환자님?
환자야, 어딨니? 아, 빨간색.
왜 노래 소리 안 들려?
안돼. 춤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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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춘다. 오, 오.
됐어, 됐어. 이야!
개구야. 환자야. 환자 여기 있는데.
이제 온다. 반대쪽으로 와서. 좋았어.
아, 좋대다.
이거 살짝 위험한데.
으아! 으아!
반대쪽이다. 좋았어. 반대쪽. 이제 반대야.
오, 오케이, 오케이. 개구야!
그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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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환자. 너 어때요?
씨.
좋았어.
개구 어딘지 모르겠어, 근데.
니가 계속 근데 비슷한 데만 맴돌고 있어가지고. 이거 살짝 위험하네. 아니, 넘기지 마. 됐어. 공장 안으로 들어가. 아니다. 오.
형님! 오!
<laughs> 저 공장 안, 공장 안.
어!
오.
어, 뭐야, 이걸 쬐다고?
이쪽 안 가봤지?
어.
됐어!
와, 이걸 쬐다고?
오! 레전드! 레전드! <laughs> 야! 야, 해냈다!
와, 야구르지.
아, 야.
와, 이걸 쬐다고? 어, 근데